예, 지금 아, 조선중앙티비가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건물을 폭파하는 장면을 담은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아나운서가 먼저 그
왜 이 시점에 북한 리스크가 나왔으며 지금 시장이 되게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어떤 거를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떤 걸 중점으로. 안녕하십니까, 메이저경제TV 전문가 헌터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오늘부터는 지금 시장이 되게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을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고 시장을 어떻게 내다볼 것이고 그에 따른 우리 어떤 거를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떤 걸 중점으로 봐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분석을 가지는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코스닥 증시를 보게 되면 최근에 급격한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시장에서 다시 코로나 이 차 재확산에 대한 우려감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다시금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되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시장에서 우려되는 부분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오늘 되짚고 그 부분이 왜 이 시점에 나왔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화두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면, 첫 번째로는 뭐가 있죠? 지금 북한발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죠? 북한에서 갑자기 남북 연락사무소를 어, 파괴를 시키면서 어느 정도의 한반도 긴장감을 높여가고 있다라고 있는 부분인데요. 갑자기 뭐 김정은 사망설이 돌았었죠. 여러 가지 지금 어수선한 상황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증시에 어, 하락감을, 그 다음에 증시에 고조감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이 시점에 북한 리스크가 나왔으며, 그죠? 그리고 왜 빅텍과 방산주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지에서 먼저 알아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코스닥 칠백오십 포인트입니다. 코스닥 칠백오십 포인트가 주는 의미는 정말 상당합니다. 칠백오십 포인트를 뚫기 시작하면 증시는 추가적인 상승의 모멘텀으로 쭉쭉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 코스닥은 향후에 상승할 일만 남았습니다. 다만 조정을 얼마나 하고 갈 것이며 얼마나 하락 후에 다시 조정 후에 다시 올라갈 것인지 그거에 대한 미지수지, 어, 지금부터는 어떻게 어떤 식으로, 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털 건지 혹은 추가적으로 매입할 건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코스닥 칠백오십 포인트가 왜 중요하냐라고 바, 봤더니, 자, 보시게 되면 칠백오십 포인트는 이 파란 선이 파란 선.
네, 이, 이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를 뚫게 되면 상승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 부분이 현재 저항선이기 때문입니다. 저항선. 그래서 이 부분을 뚫게 되고 다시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다 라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현재 시장은 어, 코스닥 칠백삼십오 포인트 마감하였습니다. 현재 이 자리가 이 자리에 위치해 있고요. 아, 조금 더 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딱 보시게 되면 현재 이 저항선 밑에 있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장이 단기 조정으로 인해서 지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즉 예, 이러한 칠백오십 포인트 아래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제가 언급드렸던 부분 칠백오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 선을 넘게 되면 상승할 수 있다고 했죠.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시장이 상승할 수 있을까요? 상승을 막는 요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 모두가 다 아시는 북한발 리스크. 지금 북한 쪽에서 어, 이렇게 갑자기 긴장감을 고조하는 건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 코스닥 칠백오십 포인트 때부터 도발을 시작했던 것도 이상합니다. 그래서 정부에 대해서 솔직히 뭐 객관적인 의견을 두면 되지 않겠지만 그렇게 신뢰는 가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하락이 나왔고요. 예, 추가적으로 지금 어느 정도 박스권 구간을 만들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코스닥의 움직임을 보, 어, 얘기를 드리면 이런, 이런 박스권 구간을 만들어 갈 겁니다. 이런 박스권 구간을 만들어 간 이유는 무엇이냐면, 박스권 구간을 만들면서의 어느 정도의 이때까지 여기서 매입했던, 여기서 매입했던, 여기서 매집했던 물량들의 차익 물량을 박스권 만들면서 개미들을 꼬시는 겁니다. 그로 인해 물량을 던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날 삼 일 전이었죠. 삼 일 전 음봉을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칠 퍼센트 음봉이었습니다. 이거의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기관들이 그리고 외인들이 가지고 있던 물량을 한번 던졌다. 예, 차익 실현을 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계속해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의 지금부터 일어나는 모든 박스권에서요, 등락폭이 되게 클 겁니다. 예. 오늘도 보시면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는 기본이고요. 어제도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갔었죠. 예. 그래서 이런 형태가 계속 계속 이어짐에 따라서 세력들은 물량을 던지면서 개미들은 다시 증시가 상승할 수 있다, 이 퍼센트 상승해, 삼 퍼센트 상승했네 라는 기대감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어느 정도의 그 악순환이 시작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증시가 상승, 하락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하락하는 이유가 뭐였죠? 북한발 리스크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 이 차 재확산이 있었죠. 잠잠하던 북한이 갑자기 코스닥 단기 고점에서 나왔습니다.
그렇죠? 어느 정도 기관이 던질 수 있게 도움을 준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다른 종목들 쪽에서도 차익 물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러분들이 시장은 이렇게 흘러갈 거다. 그 이유는 바로 예, 북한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어, 이게 통계적으로 보시면 북한발 리스크는 북한발 리스크로 인해서 크게 쭉 빠지진 않습니다. 시장은 단기적으로 급하게 빠지고 다시 반등이 올라오는 시장이 바로 한국 시장입니다. 네, 그래서 북한발 리스크에 대해서 내가 어떤 종목 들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북한 리스크 때문에 쭉 빠졌다 라고 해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한 일주일 정도 뒤면 바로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보면 그래서 그에 맞게 시장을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코스닥이 이렇게 계속 흘러갈 것이고요. 그다음 코스닥이 조금만 더 올라와서 칠백오십 포인트까지 간다 이러면 네, 우리 시장의 단기 고점에서 박스권 다시 내려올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유념하시고 시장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 섹터군을 봐야 될까요? 한번 알아볼게요. 네, 오늘은 시장의 특징 섹터, 특징, 특징 종목을 들고 와봤습니다. 특징 섹터는 바로 이차 전지고요. 종목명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이 종목을 들고 온 이유는 바로 오늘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가격, 주당 가격 십삼만 삼천삼백 원이고요. 오늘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상장 이래 최대의, 아, 최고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장이 이렇게 빠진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수급이 들어왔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는 이 시장에서 수급은 이 대장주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차전지 섹터는 아직 살아있다. 네. 이제 시작이다. 큰 그림에서 보면 이제 시작일 수가 있습니다. 이차전지는 지금 뭐 삼성 에스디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활발하게 이루-, 이루어지고 있는 단계인데요. 뭐 지금 수소차, 전기차를 이용함에 따라서 그에 따른 그 배터리 수요가 되게 증가를 하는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거는 내 미래의 먹거리가 충분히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쪽 섹터, 예, 이차전지. 그래서 이 종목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까지 충분히 중장기적, 그 다음에 뭐 장기적 그냥 투자 관점으로 그냥 묶어놔셔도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기업이, 기업 재무제표가 너무 개선될 게 많아가지고, 예, 그런 부분에서는 이런 섹터를 보면 된다라고 보이는 부분이고요. 아까 이걸 종목을 들고 온 이유는 아까 언급드렸듯이 현재 박스권 구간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혹은 털어가는 과정에서 누군가 오늘 대량 거래량을 동반해서 엄청나게 상승을 시켰다라는 부분이 오늘 특이점입니다. 예, 이렇게 어수선한 상황, 그리고 어수선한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이차전지 그 대표주한테도 색, 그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부분은 우리가 한번 체크해야 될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간략히 설명을 하면, 결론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오늘 장으로 음, 코스닥 칠백오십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고점이 형성이 돼 있다. 칠백오십 포인트가 오게 되면 북한, 빅텍, 방산주들의 움직임이 클 수도 있다. 그때 오면 인버스를 노릴 수 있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도 지금, 어, 이차전지가 상승하고 있다. 특이하다. 어, 여러분들이 조금, 어, 의문점을 가지시고 영상을 좀 보신다면 투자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와 유사한 업종에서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종목이 뭐가 있을까 라고 따져보신다면 여러 가지 투자할 종목들이 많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에 맞게 여러분들이 시장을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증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증시, 어, 분석입니다. 지금 북한발 리스크로 인해서 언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사 퍼센트가 갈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 있지만 이에 대한 리스크는 며칠 뒤면 돌아오더라 라고 하면 충분히 종목을 수용해서 충분히 가져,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그걸 모르시는 분들은, 네, 그 대응을 하실 수 없으신 분들은 지금 여기 밑에 내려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그에 맞는 종목 섹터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까지도 뭐 보고 얘기를 드릴게요. 근데 일단은 지금 어떤 신규 진입을 뭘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상황에서 이 장이 조금 이렇게 여기 등락이 되게 크죠. 이런 상황에서 갈피를 못 잡으신 분들은 그냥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 향후 증시 움직임이 정확히 어떻게 될 거다, 그에 맞는 섹터가 뭐뭐가 있다 라는 부분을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도움 받고 싶으신 분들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 분석과 종목 섹터의 움직임을 파악을 통해서 우리가 이번 주 먹을 수 있는 먹거리, 다음 주까지 먹을 수 있는 먹거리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어요. 뭐 되게 많이 알려드린 건 아니긴 하지만 이 정도의 어, 눈치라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가 이해가 가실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시장에 대해서 조심하라 이거예요. 이때까지 삼 개월 동안 쭉 올라와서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뭐랄까 기대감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부터는 조금 다르게 봐야 된다라는 부분이 예, 여러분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뭐 도움이나 아니면 종목들의 움직임을 받고 싶으시면 여기 아래 밑으로 연락처를 주시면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지금 솔직히 어, 매집할 종목들도 많습니다. 지금 매집, 매집할 수 있는 방을 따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매집을 시켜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매집하는 거는 단순히 삼, 사 퍼센트 먹는 게 아니라 한 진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면 여러분들에게 좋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이 수요일이죠. 네, 수요일인데 이번 주 수요일까지 달려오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네. 그 다음에 내일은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네, 여러분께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메이저티비 전문가 헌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